안녕하세요, ITHEL입니다. 오늘 상대는 카밀입니다. 이전엔 카밀 상대로 초반에 딜교를 적극적으로 했는데 카밀한테 두드려 맞고 이번엔 한번 사려봤습니다. 룬과 특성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2회 푸시를 당했는데 라인이 이쁘게 박히지 않았으니 딜교를 해줍니다. 강화 Q 안 맞게 해줍니다. 뭘까요? 당황했지만 쫓아가서 마무리해줬습니다. 평Q를 맞춰야 할 것 같으니 Q 선입력 이용해서 잡아줍니다. 그대로 집 갔다 왔습니다. 킬 땄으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해줍니다. 2코어 전에는 맞다이 상성은 유리합니다. 갑자기 실종된 카밀. 라인 크게 박았다고 생각해서 집을 갔나 봅니다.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저도 푸시해주고 턴이 남으니 미드 찔러줍니다. 흐웨이 플 없다니까 공포만 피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거 있으니 로밍값 받아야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견제해줍니다. 갈고리를 분신으로 씹어주면 갱이 오네요. 리신이 온다네요. 다이브 각보다 호응해줍니다. 플은 괜히 썼네요. 서로 텔복귀를 했는데 카밀이 라인을 다 밀어놨습니다. 먼저 유충에 내려가는 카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원이 잘 대처했는데 제가 백핑을 찍었으면 더 좋았겠네요. 정글이 서로 죽었고 카밀이 넘어오면 죽일 수 있으니 유충 먹어줍니다. 하나. 다시 대처해줍니다. 포골이 너무 먹고 싶네요. 달다. 좀 맞긴 했지만 리신 알리가 올라오니 다이브각 만들어줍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1차 깨줬습니다.
포탑을
전령을 치는 상대팀. 보듀가 서로 올라올 텐데 제가 궁이 없습니다. 일단 궁 있는 척 해서 상대 몰아내줍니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상대가 들어오면 큰일 나지만 끝까지 궁 있는 척 해줍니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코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bottom이 터졌습니다. bottom에서 쓸려버리고 나오는 서렌 투표 무시하고 top 밀어줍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를 분신으로 피해서 킬각이었는데 너무 깊어서 빼줬습니다. 음침하게 관음 중인 대머리 아저씨 호응해줍니다. 까비. 카밀 쫓아냈으니까 top 밀면 되겠죠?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도 땄습니다.
제압을 제가 다 먹어버렸네요. 킬 먹고 캐리 못하면 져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졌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해주세요.
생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오, 이러면 나쁘지 않습니다.
미쳐
미드 2차까지 밀고 나서 다시 용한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가 많이 세긴 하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억제기 타워까지 밀고 바론을 가는 팀원. 용을 막아볼 심산이었는데 약간 무리였네요. 위에서 열린 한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기서 힘의 차이를 느꼈습니다.
더블 킬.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을 끝내러 오는 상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쌍둥이가 모두 나가서 이번 턴에 끝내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그렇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백도만 당해도 끝나는 상태로 한타를 한 번 더 해야 합니다. 시작된 마지막 한타. 흐웨이 QW에 두 번 막히고 플도 없어서 백도각 봐줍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부터 팀원 반응도 꿀잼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